상반기는 하락이고 하반기는 <clears throat> 지지세를 보일 것이다. 이게 이제 제가 작년 가을에 올해 시장을 전망한 건데 거의 비슷하게 맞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3년마다 지역을 뭐 갈아타기를 해서 자꾸 좋은 데로 간다든가 평수 늘리기를 한다든가 이런 식의 전략이 좀 더 유효합니다.
네, 오늘도 아파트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아파트에는 이분이 나오셨습니다. 부동산 전문가시죠. 박합수 교수님 함께 하셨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아파트에 찾아주셨는데요. 제가 교수님 오시기 전에 좀 찾아봤어요.
네. 네.
와, 부동산 시장에 굉장히 오래 계셨더라고요. 총 몇 년 정도 지금 보신 거죠?
뭐 한 20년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2003년에 이제 전에 국민은행에 일반 직원으로 있다가 2003년도에 부동산 전문가로 발탁이 돼서 그때부터 이제 지금까지 있다고 보면 한 만 20년 정도 활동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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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년 정도 시장에 계셨으니까 이제 안 보고도 훤하게 시장을 보실 것 같은 기대감을 <laughs> 가지고 모셨습니다.
예, 예, 예. 그 정도 아닙니다. 많이 변하기 때문에요.
네.
예.
요즘 하반기를 이제 맞이하면서 부동산 전망이 막 나오지 않습니까?
네.
한쪽에서는 아직은 기다려야 된다. 또 한쪽에서는 아, 이제 큰 위험은 지났다.
네.
이렇게 좀 나눠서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 어느 쪽에 좀 무게를 두고 계십니까? 네.
올해 제가 시장 전망은 올해 이제 상반기는 하락이고 하반기는 <clears throat> 지지세를 보일 것이다.
네.
이게 이제 제가 작년 가을에 올해 시장을 전망한 건데 거의 비슷하게 맞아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하반기에 그 지지 보합세 전망을 이제 그대로 유지하는 이런 상황을 계속해서 저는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시장에서 가격이 좀 더 하락하려면 시장에 이제 매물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매물은 두 가지로 나누면 다주택자의 매물이 있는데 다주택자는 지금 현재 상황이 종합부동산세의 부담이 20년 대비 23년 올해 이렇게 뭐 따지게 되면 한 3분의 1 정도로 축소됐습니다.
네. 네. 아, 부담이 줄었군요.
네.
네.
가령 뭐 1억을 냈다 그러면 지금은 뭐 한 3천만 원 정도 낸다 이런 얘기가 되니까 보유의 부담이 사라졌고 양도세 중과세가 물론 이제 강남 3구와 용산은 내년 5월 9일까지 유예가 돼 있습니다만 나머지 지역은 조정 대상 지역이 해제됐기 때문에 언제 팔아도 중과세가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다주택자는 보유의 부담도 덜고 언제 팔아도 양도세 중과가 없기 때문에 급매물을 내놓는 게 아주 극히 제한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럼 1주택자가 이제 급하게 집을 팔아야 될 것이냐 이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속칭 우리가 이제 집을 어렵게 산 사람들 영끌족이잖아요.
네, 저 같은 사람들이요.
영끌족이 집을 내놓을 거냐, 이 문제는 우선은 98% <laughs> 수준으로 버틴다.
<laughs> 네.
이렇게 보게 되면 급매물은 제한적이다. 결국은 하반기 하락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관점에서 보면 전체적인 시장 상황은 이제 지지되는 양상으로 전개될 걸로 예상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급하게 이 주택을 팔아야 될 이유가 없고 또 집을 보유한 사람들도 급매물을 내놓을 요인이 딱히 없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는 거죠. 네.
1주택자의 향방이 이제 조금 관심사이긴 한데, 1주택자는 지금 가장 큰 이제 부담이 이제 금리 인상이잖아요.
네. 그쵸. 예.
대출 금리 이거 감당할 수 있을 것이냐, 이 문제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이제 보게 되면 가장 그 대출 금리가 높았을 때가 작년 가을 정도인데, 이때는 뭐 6%, 7%까지 대출 금리가 올라갔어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런데 이제 지금 신규 대출 금리는 4%대 초반이에요. 그래서 한 2% 남짓 좀 떨어져 있는 상태이고, 그러면 이제 기존에 작년에 받았던 사람들이 1년 주기 내지는 뭐 6개월 주기 이렇게 받았을 거 아닙니까?
네.
그렇게 되면 한 하반기만 어느 정도 견디게 되면 내년도에는 금리가 좀 이렇게 내려간다, 이런 이제 희망이 생겼어요.
네.
그리고 미국발 금리 인상이나 이런 것도 뭐 당장 뭐 7월에 올린다 하더라도 거의 앞으로는 안 올리거나 올려도 한 번, 요 정도로 금리 인상에 대한 불확실성이 제거됐기 때문에 향후 내년이 되면 금리가 내려간다라는 어느 정도의 그런 그 목표 희망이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1주택자도 최대한 하반기에는 버티기 작전으로 들어갈 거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네. 네. 사실 지금 제가 1주택자 영끌족 입장에서 살짝 말씀드리면 지금은 이사를 가거나 그러기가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마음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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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마 다 이심전심이 아닐까 싶은데요.
예.
그렇다면 이제 그럼 상반기에 좀 하락을 하고 하반기에 보합 쪽으로 보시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이 저점일까요? 추가 하락은 거의 없다고 보시는 셈이죠?
추가 하락은 사실은 뭐 거의, 물론 이제 지역별로 편차가 크긴 한데 거의 추가 하락은 제한적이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더 앞으로 나와야 될 쇼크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경제 침체 문제예요. 시장을 좌우하는 변수가 방금 얘기했던 대출금리 인상과 경제 침체가 언제까지 갈 거냐의 문제인데, 지금 물론 이제 리세션이라는 이 경제 침체가 언제 올 것인지가 이미 다 예고가 되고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언제 오느냐? 연말에 온다.
계속, 계속. 네.
내년 상반기에 온다. 예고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경제 침체 이런 위기가 알려지거나 예고됐으면 그게 위기는 위기일까요?
아, 그럼 약간 대비를 하게 되면서, 네, 그쵸.
<laughs> 그렇죠. 준비하죠.
조금,
준비합니다. 경제 침체가 온다 그러면 미리 뭐 소득을 아껴서 그때를 대비하고 뭐 이렇게 해서 아낍니다.
네, 저금하고, 네.
그래서 이미 예고된 위기는 위기가 아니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경제 침체가 오더라도 그 충격의 범위는 굉장히 얕을 확률이 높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데이터상 경제 침체는 이미 시작이 돼 있어요.
네.
작년 12월 정도부터 경제 침체 상황이고, 우리나라의 지금 경제 성장률, GDP 성장률이 뭐 1.5 정도, 뭐 1.5에서 IMF에서는 아주 며칠 전에 또 1.4로 낮춘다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가 통상적인 이 성장률이 2%대 중반, 뭐 3%에 못 미쳐서 요 정도가 이제 정상적인데 한 1%포인트 낮게 지금 책정이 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이 경제 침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내년이나 이때는 거의 경제 침체의 뭐 중반을 넘어선 그런 마무리 단계로 가지 않겠나 이렇게 예상이 들고, 그렇게 본다 그러면 전체적인 시장은 여기서 경제 침체의 그 위축에 따라서 영향을 받을 수 있지만 그거는 사실 충분히 대비가 가능한, 또 일정 부분 기대감도 있는 반전의 기대감이라는 건 이제 내년도에 미국도 대통령 선거가 있고 우리나라도 4월에 선거가 있습니다.
아. 네. 그렇죠. 네.
이런 차원에서는 유동성을 많이 푼다는 측면도 있어요. 그런 걸 감안하게 되면 경제 침체의 정도도 그렇게 깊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좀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변수는 늘 있죠.
혹시나, 네. 어디 없을까요, 뭔가?
변수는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조금 전에 두 가지를 짚었는데 그대로 변수는 유지되는 거죠.
위험한 게? 네. 아. 네.
대출금리의 그런 향방, 대출금리 인상 이런 부분이 하나 있고, 이제 경제 침체의 정도, 경제 침체가 어느 정도까지 갈 거냐, 이거는 늘 지켜봐야 될 변수인 거죠.
예. 네. 네.
그리고 다행히 이제 금리 인상은 끝이 보인다라는 측면에서 불확실성이 제거됐다.
네.
그런 만큼 이제 어느 정도 안심이 되잖아요. 금리 인상이 뭐 4%, 5%, 6%, 7% 언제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불확실성 시대와 달리 금리 인상이 이제는 끝이 보였잖아요.
그렇죠.
그런 만큼 어느 정도의 이런 그 하락 변수는 상당 부분 제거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 거고, 경제 침체도 조금 언급을 했습니다만 역시 경제 침체가 올 거라고 예고하는 것은 그렇게 큰 위기는 아닐 수 있다는 거죠.
네.
그거 외에 그야말로 블랙스완, 예상하지 못했던 쇼크가 오는 이런 거가 더 충격이 있는 거고요.
네. 그렇죠.
경제 침체는 사실 지금도 침체고, 그래서 대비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는 그렇게 심하진 않을 거다, 이렇게 좀 볼 수도 있어서 하반기는 그렇게 큰 영향을, 강하게 영향을 줄 것은 크지 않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떻게 보면 이미 경기 침체 약간 한가운데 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살아날 일만 남았다.
네.
지금이 바닥이다. <laughs> 이렇게 조금 더 버텨보자.
네.
이런 심리를 좀 보이게 되는데 가장 빠른 회복세나 반등을 보일 지역을 좀 꼽아주신다면 어떤 지역이 있을까요?
네, 네, 네. 그거는 의외로 쉬운 질문인데, 이게 우리나라 특히 이 서울을 놓고 보면 아파트 값이 올라가는 순서가 있고 떨어지는 순서가 있는데, 그거는 아주 간단한 게요.
네. 아, 네. 아. 네. <laughs>
돈이 많이 있고 부자들이 집중된 그런 지역은 이런 금리 인상과 경제 침체에서 비교적 자유로워요.
아, 네.
그만큼 이들은 자기가 어느 정도의 그 금액의 수준에 모여져 있고 미래 가치가 높다면 과감하게 부동산 매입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제일 먼저 올라갈 지역은 이제 강남인 거죠. 이미 강남이 올해 사실은 상반기부터 강남 시대였어요.
음.
자, 강남이 올라가게 되면 이제 순차적으로 어디가 올라갑니까?
네.
강을 건너게 되죠. 강남에서 강을 건너면 마포, 용산, 성동, 마용성이 올라가는 형태이고, 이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번지게 되면 성동에서는 왕십리 다음은 이제 동대문 청량리인 거예요.
네. 청량리요.
예, 청량리에서 그 다음에 이제 북쪽에 노도강까지 흘러가는 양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마포 다음에는 건너편이 영등포고 여의도잖아요.
네.
예, 영등포를 거쳐서 이제는 뭐 양천 강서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야말로 이제 구로, 관악 뭐 이런 지역까지 확대되는 이런 양상이기 때문에 지금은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강남 시대에 좀 가깝고 마포, 용산, 마용성 시대에 좀 가깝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사실 제가 얼마 전에요.
네.
이제 청첩장을 받았어요, 교수님.
네.
저 아끼는 동생이 결혼을 한다고. 그래서 너네 신혼집은 어디로 정했니?
네.
그랬더니 아직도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너무 비싸. 그래서 빌라를 갈까? 아파트를 갈까? 그렇다고 제가 경기도 북부 사는데 여기로 오자니 출근이 걱정이고 해서 고민을 정말 심각하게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이런 신혼부부 등등 무주택자들에게는 좀 어떤 지역, 어떤 방식으로 주택을 사라 이렇게 추천을 해주시고 싶으신가요?
네, 네. 우선 뭐 처음부터 서울 안에 집을 살 수 있다면 뭐 아주 좋겠죠.
네, 네.
그리고 처음부터 전용 84, 34평짜리를 살 수 있으면 뭐 무엇보다 좋겠으나 현실은 때 그게 안 되니까,
네. 그렇죠.
우선 방향은 뭐 두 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서울에서 굳이 경기도로 나가지 않는다는 전제가 있다면 결국 서울 내에서도 충분히 바라볼 만한 지역은 있는 거죠.
네.
우선 이제 강남이나 이런 데는 되지 않겠으나 앞으로 미래 가치가 좀 뛰어난 그런 지역들을 찾아볼 수 있는데, 우선 뭐 가장 주목을 많이 하는 지역은 이제 두 군데가 있잖아요. 노도강, 노원구 상계동 일대가 먼저 관심사로 떠오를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뭐 남쪽 지역에 산다고 하게 되면 뭐 구로구 정도가 구로, 금천, 관악 요 지역도 충분히 우리가 검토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상계동. 네. 네.
왜냐하면 지하철 2호선뿐만 아니라 이제는 구로, 금천 요 라인에 내년도면 빠르면 내후년 되겠네요.
네.
25년 정도면 이제 신안산선 개통이 되기 때문에 여의도까지 접근성이 뭐 15분 정도, 이 정도면은 충분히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쪽은 강남도 가깝잖아요.
강남도 가깝죠.
네.
강남도 이제 바로 뭐 구로 디지털 단지역에서 2호선 환승한다든가 신풍에서 7호선 환승한다든가 여러 가지 그 편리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이런 지역들을 한번 참고로 보는 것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노원구에서는 우리가 상계동의 아파트 지구만 생각할 수 있지만 노원구도 보게 되면 그중에 이제 광운대 역세권이 있어요.
네. 네. 네.
광운대학교 역세권. 여기는 워낙 개발 이슈가 모인 지역이에요. 역세권 개발뿐만 아니라 GTX역이 생기기도 하고, 그 다음에 동부간선도로 지하화가 되게 되면 여기 이쪽 지역이 아주 집중력이 뛰어난, 그만큼 건너편은 장위 뉴타운인데 장위 뉴타운보다도 입지면에서는 월등한 이런 지역들이기 때문에 그런 지역들의 아파트도 충분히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다.
네. 네.
거기는 이제 재건축이 되면서 기대이익도 많이 높아질 수 있어요. 그런 만큼 관심이 필요하다고 보여지고, 그 다음에 이제 신혼부부가 서울에서는 이제 그 정도의 금액이면 뭐 한 25평 정도, 전용 60 정도가 가능할 수도 있는데, 약간 시야를 넓혀서 보게 되면 하나 관심을 꼭 가져야 되는 단지는 이제 일기 신도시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일기 신도시의 대표는 분당하고 일산인데, 뭐 평촌, 중동, 산본이 있습니다만 두 개를 놓고 보면 분당은 이제 현실적으로 뭐 가시기는 쉽지 않죠.
네. <laughs> 집값이 비싸요.
서울이나 마찬가지니까. 그럼 일산 한 군데를 본다면 일산에서는 3호선 마두역이나 그 다음에 경인중앙선 백마역 주변은 충분히 검토가 가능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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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까?
여기는 이제 34평 정도가 5억 중후반 정도면 접근이 가능합니다.
네.
이쪽 지역은 이제 그런 그 일기 신도시 재정비 계획에 의해서 개발이 되게 되면 충분히 50% 정도의 그 상승 기대감이 있다고 보여지고, 가장 이제 일산이 문제가 된 게 뭐냐면 강남의 접근성인데, 이게 GTX-A가 이제 내년 6월에 서울역까지 옵니다.
너무 멀어서요. 예.
이게 서울역까지는 내년에 이제 오게 되면 뭐 15분 남짓밖에 안 걸리지 않는.
진짜 가까운데요?
그리고 지금도 사실은 경의중앙선을 따라서 홍대에서 2호선을 환승한다든가 공덕에서 5호선을 환승하게 되면 이 도심 접근성도 확보되고, 그 다음에 뭐 이제 공덕에서 여의도로 오려면 뭐 바로 환승.
그쵸.
그래서 출퇴근 시간이 3, 40분밖에 안 걸려요.
이 지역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가져가도 무리가 없는 그런 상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왠지 제가 이사를 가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리고 <laughs>
<laughs> 이건 제 사심이 약간 담긴 질문인데 김포는 어떻습니까, 교수님?
예, 김포는 우리가 안타깝게도 김포 골드라인이 계속 사회적인 이슈로 등장하고 있잖아요.
<laughs> 네. 그쵸. 네.
자, 이 경전철이 다니는 곳은 주의가 필요한데, 우리가 일반적인 도시철도 경전철은 두 칸이에요, 객차가. 근데 신도시 하나를 감당하기 위해서 철도를 놓는데 두 칸짜리를 놓는다는 것은 사실 그때 당시에 국토부를 비롯한 결정권자들은 상당히 고심을 했어야 돼요.
네. 아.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지하철 5호선이 갑니다.
네.
한강선이 가는데 그게 언제 개통하느냐? 10년입니다. 10년.
10 년을 더 기다려야 되는군요.
그래서 김포의 눈물은 10년간 흘려줘야 되기 때문에 절대 가시는 거는 지양해야 됩니다.
네. <laughs> 네.
물론 이제 뭐 자가용을 이용한다든가 이렇게 된다 그러면 혹시 대안이 될 수 있겠으나 지하철을 이용할 계획이라면 좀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여지고, 차라리 이제 그런 상황이 되면 오히려 검단 신도시가 오히려 이제 인천공항철도를 비롯해서 인천철도 뭐 1호선을 비롯해서 이런 그 라인들이 또 있고, 오히려 검단 신도시가 김포 공항을 중심으로 보면 배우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어서 접근성도 아주 좋아요.
음. 음. 아, 네. 아. 아, 네. 사실 김포에서도 검단이 별로 멀지는 않거든요.
서울을 중심으로 볼 때 검단 신도시가 훨씬 가까워요.
괜찮겠네요. 네.
예, 김포 한강 신도시보다.
가깝군요. 음.
그래서
네. <laughs>
뭐 이런 얘기를 좀 하면 그렇습니다만, 김포를 가시려면 검단도 같이 검토하라.
같이 검토를 해보라.
예, 같이 검토 한번 해보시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서쪽을 말씀드렸는데 이왕 말씀드린 김에 동쪽을 가면, 동쪽에는 이제 당장 1년 후가 되면 구리 남양주 시대가 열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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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양주요.
예.
굉장히 사람들이 남양주를 엄청 멀게 생각하더라고요.
멀게 생각하는데, 가령 이제 뭐 광화문 도심이라든가 여의도 쪽에 있는 분들은 멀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오히려 강남에 있는 분들은 이제는 강남을 3, 40분 만에 바로 직결될 수 있는 지하철 8호선이 개통합니다.
네. 예. 음. 아. 네.
당장 이제 내년 6월이거든요.
음.
24년 6월.
얼마 안 남았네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구리 남양주에서 8호선을 타면 바로 잠실역에서 2호선, 바로 한 정거장 더 가면 석촌역에서 9호선을 타고 바로 강남으로 이렇게 진입할 수가 있어요.
음. 네.
그 시간은 뭐 30분 남짓이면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검토가 가능한 지역입니다.
음.
그래서 서울을 중심으로 이 구리시 같은 경우는 서울의 26번째 구라고 봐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입지를 가지고 있어요.
네. 어. 네.
바로 건너편이 강동구예요. 그래서 거리상 똑같아요.
음.
그래서 구리 남양주, 특히 이제 새 아파트가 필요하다면 다산 신도시 이런 데도 관심을 가져도 충분합니다.
아, 다산신도시. 음. 지금 말씀하시는 걸 쭉 들어보니까 제가 듣기만 하는데도 교수님 머릿속에는 지하철 노선도가 쫙 펼쳐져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예. 제가 2016년도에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철도 역세권 투자 전략을 강의를 시작했어요.
<laughs> 네. 네. 아, 어쩐지.
그래서 철도와 지금 최근에는 고속도로까지 합류를 시켰어요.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이런 그 교통 인프라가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제가 나름대로는 2010년부터 투자 전략을 구성해서 강의를 해왔기 때문에 아마 그때 들은 사람이라면 지금 아마 3배가 올라가 있겠네요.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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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아, 그러니까 이게 결국 교통과 이 주거는 같이 가는 거기 때문에.
예, 예. 불가분의 관계죠. 왜냐하면 주거 선택 기준에서 1순위가 교통이에요.
네. 그쵸.
교통, 특히 가로하고 철도, 교통, 교육, 주거환경, 편의시설 이런 관점에서 이제 시장을 봐야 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우선순위가 교통이죠.
네. 네. 그리고 그쵸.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서울 주변에서도 당장 2, 3년 안에 개통될 철도를 중심으로 나의 입지를 선택하게 되면 충분히 앞으로도 뭐 한 30% 이상 그렇게 상승할 여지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아. 네. 자, 저희가 일단 서울 위주로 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지방은 요즘 좀 불안하다는 얘기도 많이 나오고 많이 고려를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얼마 전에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네. 네.
돈도 없으면서 왠지 지방에 아파트를 한 채 사고 싶은 거예요.
네. 아, 아파트를요?
다주택자가 꿈이거든요.
예.
네, 그래서 지방 쪽 사정을 되면 한번 여쭤봐야겠다.
예.
어디를 좀 눈여겨볼 만한 곳이 있을까요, 교수님? 네.
투자의 관점에서 보면 뭘 해야 되는가 하면 지금 최악인 시장을 보는 거죠.
네. 네.
지금 최악의 시장이 어디입니까?
아,
대구죠, 대구.
대구.
대구가 지금 미분양이 이제 물론 이제 13,000 가구에서 살짝 떨어져서 12,700 가구 정도.
네.
우리나라 전체 미분양 주택수는 68,600가구인데 그중에 12,700, 거의 13,000 가구 가까이가 대구에 있어요.
아, 네. 심각하네요.
전국 1등이죠.
예.
전국 1등이니까 이게 제일 저점에 있겠죠.
예. 아.
자, 저점에 있는데 언제 회복이 될까?
네.
내년, 내후년 정도, 2년 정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구는 지금 어찌 보면 제일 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군요.
그래서 그렇죠. 제일 잘 나가는 데 가서 추격 매수하는 것은 투자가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거는 자칫 꼭지를 잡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제일 저점인 데가 어디입니까? 대구죠. <laughs> 대구에 가서 관심을 갖는 거는 유효할 수 있죠.
<laughs> 네. 아, 네.
물론 대구에서 메인 동네를 가야 돼요. 대구에서는 이제 수성구가 서울의 강남이잖아요.
수성구. 예.
뭐 범어동, 황금동 이런 데들이 황금 이런 데들이 이제 주력이에요.
네.
그래서 물론 이제 그런 것들도 미분양이 뭐 거의 2,000, 3,000 가구 가까이씩 있어요. 그래서 그런 지역들을 잘 보는 거는 관심이 유효하다.
아, 네.
그러나 이런 우리가 지방에 가서 아파트 하나 사서 투자용으로 가지고 가는 것은 그렇게 썩 권장할 일은 아니에요.
그런 이제 지역민들의 사항이지 원정 투자까지 가서 그렇게 하기에는 다소 좀 부담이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렇게 집을 두 채로 나눠 놓는 이런 분산보다는 하나로 집중하는 1주택자의 주택을 아주 똘똘한 한 채잖아요.
네. 아, 그럴 일은 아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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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렇죠.
이거를 오히려 더 강화하는 게 훨씬 더 유효한 전략이에요.
네.
왜 그러냐면 1세대 1주택자는 양도세 비과세를 물론 12억 원 이하까지는 100% 양도세 감면되기 때문에 이거를 활용해서 순환을 하는 거예요.
네. 네.
가령 뭐 3년마다 지역을 뭐 갈아타기를 해서 자꾸 좋은 데로 간다든가, 재건축으로 해서 미래 가치가 좀 좋은 데로 변신해서 지역 갈아타기를 한다든가, 평수 늘리기를 한다든가, 지역 갈아타기, 평수 늘리기, 이런 식의 전략이 좀 더 유효합니다.
네. 아. 네. 네. 아.
왜냐하면 세금을 100% 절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분산하는 것보다는 주택은 1주택으로 집중하는 게 더 훨씬 더 매력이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지금 집에 산 지 딱 3년이 됐는데 이쯤에서 갈아타기를 시도해봐도 괜찮겠네요.
그렇다고 봐야죠.
네.
이제 조금 더 미래 가치가 높은 지역으로 점검을 해서 한번 옮기는 것도 필요합니다.
네. 네. 네.
우리는 뭐 한 지역에 10년 살면 굉장히 이거 자랑스러워하는데,
<laughs> 그거 망한 투자 아닌가요?
물론 고가 주택은 그럴 수 있어요.
<laughs> 네.
초고가 주택은 1년에 뭐 보유거주 8%씩 받아서 80% 공제받으면 양도세를 절세할 수 있는 여지가 크니까.
네.
근데 방금 말씀드렸던 12억 원 이하는 그럴 필요가 없단 말이죠.
네.
예, 그래서 갈아타기가 1주택자에게는 충분히 고려해야 될 우선적인 덕목이다.
네. 네.
예.
누가 그러던데 집을 자주 이사하는 게 투자적인 관점에서 굉장히 좋다라고 하던데 교수님께 또 그 말씀 다시 한번 들으니까 저도 이제 지방보다는 좀 똘똘한 한 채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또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저 같은 분들이 분명 계실 거기 때문에 많이 참고가 되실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우리 박합수 교수님께 하반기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해 좀 여쭤봤는데요. 자, 저희는 2부에서 계속해서 이야기 이어나가겠습니다.